좌표가 X축으로 삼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얘에서 이제 얘가 보면은 이제 넓이, 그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. 우리 알지? 이거 두 점 왔을 때 이분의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알지? 어? 그럼 이제 그대로 하면, 자, 이분의 일에 요거 그대로 곱하면 어떻게 돼? 요거 곱하면 로그 이에 K 로그 이에 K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에 로그 이에 K 마이너스 일. 요거네. 어? 자, 그러면은 얘는 K 로그 이의 K, K 로그 이의 K는 지워지지? 어? 그러면 얘가 얼마야 지금? 이분의 일에 삼 로그 이의 K, 그 다음에 뭐 남냐? 이 케이 플러스 K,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남네? 어? 요게 얼마야 지금? 십육이래잖아 넓이가. 응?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얘에서 이 더하면 삼십이니까 결국 삼 로그 이의 K 더하기 삼 케이는 어, 삼십오. 결국 로그 이의 K 더하기 K는 삼분의 삼십오다 라는 이런 관계가 나옵니다. 그럼 문제에서 뭘 구하라는 거야? K 더 그냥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. 어? 결국 답이 삼분의 삼십오란 얘기지. 맞습니까? 어? 그래서 쉬운 얘기는 아니지? 어? 그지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것도 조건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해가야 된다. 알겠지요?